일 제곱센티미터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 알아보기. 이번에는 일 제곱센티미터 말고 일 제곱미터를 알아볼게요. 아까 일 제곱센티미터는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가지고서 만든 단위라고 했는데요. 일 제곱미터는요, 한 변의 길이가 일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의 단위라고 생각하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 일 제곱센티미터랑 일 제곱미터의 사이 관계를 알아볼게요. 자, 일 미터라는 것은 일 미터라는 것은 센티미터로 바꾸면 백 센티미터가 되고요. 우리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 곱하기 한 변이라고 나타내서 일 제곱미터라고 쓰고, 백 센티미터와 백 센티미터 곱하면 만 제곱센티미터죠. 그래서 어쨌든 일 제곱미터와 만 제곱센티미터가 어, 같은 거구나 알 수 있습니다. 일 제곱킬로미터도 볼게요. 일 제곱킬로미터도 한 변의 길이가 일 킬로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. 일 제곱미터와 일 제곱킬로미터의 관계. 일 킬로미터는요, 천 미터고요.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 곱하기 한 변, 그래서 일 제곱킬로미터라고 쓰고 천 곱하기 천 해서 백만 제곱미터. 그래서 일 제곱킬로미터와 백만 제곱미터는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확인톡 문제 볼게요. 한 변의 길이가 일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일 제곱미터라고 쓰고 일 제곱미터라고 읽습니다. 일 제곱미터는요, 만 제곱센티미터와 같습니다. 한 변의 길이가 일 킬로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는요, 일 제곱킬로미터라고 읽습니다. 일 제곱킬로미터는 백만 제곱미터라고 쓸 수 있고요. 그럼 결국 오 제곱미터는요, 오만 제곱센티미터라고 쓸 수 있고, 칠백만 제곱미터는요, 영 여섯 개가 없어진 칠 제곱킬로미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